혹시 호빵맨이 나오는 잼 아저씨를 아시나요? 저랑 닮았죠? 네. 책과 거리가 먼 부모님께 어떻게 하면 유언노트 작성? 아야, 권유하지 마세요. 어, 이거, 그건 부모님의 몫이에요. 부모님께 갑자기 유언 좀 쓰세요 그러면 이 녀석이? 교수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엉덩이는 한 개인지 두 개인지. <laughs> 아, 예, 이거 굉장히 난제인데. 네, 안녕하세요. 어, 굉장히 많으신 분이 와주셨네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플래카드 있어 깜짝 놀랐는데. 네. <laughs> 혹시 제가 심은 사람은 아닌 것 같고, 네. 오늘 이렇게 제 책 북 콘서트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사실은 뭐 연예인도 아니고 뭐 잘난 것도 없는데 또 저를 이렇게 제 책을 또 봐주시고 또 이걸 오시려고 했던 거 여러분한테 좀 굉장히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 많이 설레었습니다. 그 강의를 하고 여기 가까운 세브란스 병원에서, 여기 혹시 아까 천구백칠십 년대생 안 계세요? 혹시 남자분? 삼 년 남았네요. 네, 근데, 근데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위에부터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여덟 시 반에는 끝내드릴게요. <laughs> 부검을 시작하기 전 고인에게 예를 갖출 때 꼭 하시는 말씀이나 행동이 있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부검하시나요? 네, 저는 사실 부검하시는 분 중에 많은 분들이 한 번도 기회를 갖지 못하신 분들이 있어요. 인생에 있어서. 또 너무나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도 있어서 저는 꼭 신이 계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들이 어, 고통 없고 또 고단했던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삶의 가시기를 마음속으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법의간호를 전공하려는 대학원 준비생인 간호사분이신데 어, 법의학 전공자가 가장 갖춰야 되는 소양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사람을 사랑하는, 그리고 사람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가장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법의간호학 같은 경우는 임상법의학에서 보통은 큰 범죄 피해자나 아니면 또 사망자와 관련된 유가족을 만나게 되는데 너무나 슬퍼해서도 안 되고, 다만 그들을 이해하고 피해자들이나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분들이 그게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마음이 아닐까. 만약 지금이라도 교수님들이 부검하셨던 사람들을 만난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정말 사인이 뭔지 몰랐던 분도 계시거든요. 진짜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몰라요. 아, 정말 모릅니다. 열심히 했는데. 그리고 꼭 알고 싶었던 케이스도 있었는데 여쭤보고 싶어요. 하나님이나 그분께 그 나쁜 사람은 지옥 갔죠? 라고 물어보고 <laughs> 꼭 물어보고 싶습니다. 시체를 부검하시는 법의학자로서 매번 시체를 대면하시는 게 힘드실 것 같은데 어, 힘듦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느냐? 저는 여러분 혹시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애니메이션 본 적 있으신가요? 보시면 머릿속에서 막 여러 가지 감정들이, 저도 그렇게 노력하려고 해요. 그래서 집에 들어갈 때는 이제 부정적인 마음, 또 힘들었던 마음을, 아마 여기에 남편분들 혹시 또 일하시는 여성분들, 아내분들 다 그런 마음일 거야. 직장에서는 힘들었던 거 집에까지 갖고 가는 사람 안 계시죠? 후루를 털어버리고 어, 딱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다음에 집에 딱 들어왔는데 갑자기 장모님이 놀러 오셨더라고요. 부산에 계시는데 놀러 오셔서 저한테 소금을 뿌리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부검하고 왔으니까, 그러니까 장모님 나쁘신 분 진짜 좋으신 분인데 장모님이 소금을 딱 뿌리면서 어 유서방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그 부검이 막 떠올리면서 <laughs> 오히려 잊고, 잊고 딱 들어왔는데, 그래서 어, 안 뿌리셔도 된다고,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안 뿌리세요. 네. 책과 거리가 먼 부모님께 어떻게 하면 유언노트 작성, 아야, 이거 권유하지 마세요. 부모님께 권유하는 게 아니라 어, 이거 그건 부모님의 몫이에요. 부모님께 갑자기 유언 좀 쓰세요 그러면 이 녀석이 이거 왜, 왜 그러지 이러지. 권유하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뭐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처음부터 자연스럽게 말씀하시는 게, 그리고 이거는 개인의 몫이에요. 뭐 부모님은, 저도 아들한테 너 유언 쓸래 이렇게 아니, 그냥 어 얘기하고 아빠는 어떤 사람 살고 싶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안 하셔도 됩니다. 직업적으로 많은 죽음을 접하실 텐데 인생이 허무하거나 허망하게 느껴지신 적은 없나요? 제가 처음에 이 일을 했을 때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는 무서웠어요. 죽음이. 여러분 여기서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좀 무섭지 않나요? 어, 너무 무서워요. 그러다가 삼십 대 넘어가고 사십 대 정도 됐을 때는 허무했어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인생이란 참 허망한 거구나. 뭐 열심히 살 필요가 있을까 해갖고 약간 우울하게 좀 생각한 적도 많았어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제가 천오백, 이천 건 넘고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서 그래서 소중한 거구나. 지금 이 순간이. 그래서 더더욱 더 내 자신을 아끼고 사랑해주고 in the end, love remains. 그 결국 사랑만이 남고 관계만이 남는 거라는 생각을 어, 오히려 이 직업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어, 허망하게 생각하는 적 당연히 있죠. 인생은 누구나 허망하게 생각하는 시절이 다 있습니다. 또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딛고 일어서냐가 또 문제인 거죠. 완화의료에 있는 상급 종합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네. 호스피스에서 일하고 계신 좋은 선생님이시네요. 많은 아이들을 떠나보내면서 아이들과 그 주변의 모든 이들이 어떻게 아픔과 죽음을 준비할 수 있을지 늘 고민하고 힘듭니다. 어린아이부터 청소년까지 어떻게 죽음을 마주해야 될까요? 사실 죽음을 억지로 가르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끝이 있고 그 끝 이후에 여러분의 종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모두 다 동의할 수 있는 딱 한 가지는 우리는 다시 우주에서 다른 존재로 또 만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탄소와 질소와 산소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고, 이건 우리가 부패가 되고 하면 이 우주 속에 다른 원소로 그리고 재조합이 될 거고, 우리는 그 어떤 존재일지 모르지만 다른 존재로 언젠가는, 지금의 의식을 가진 존재는 분명히 아니지만 다른 존재를 언젠가 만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게 또 다른 어떤 다른 존재로서 우리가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걸 자연스럽게 너무나 슬퍼하지 말고, 슬프죠. 너무나 슬프고 또 아이들의 죽음은 너무나 큰 슬픔이고 이걸 받아들여야 되는 옆에 있는 사람도 힘들지만 이걸 어떻게 잘 극복해야 되는지 상실과 애도를 제가 그래서, 그래서 이 책을 쓴 것도 그런 이유이고, 사실 가장 확실한 건, 가장 분명한 건 내가 앉아서 울고 있고 주저앉아 있기를 바라지는 절대로 않으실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 마냥 주저앉아서 울고 있고 일어나지 못하지를 바라는 건 절대 아니고, 아마 현실을 딛고 굳건한 땅 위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거를 다 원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그걸 우리가 마음속에 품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일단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성호 작가님, 어우, 감사합니다. 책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유서의 동생들이 꼭 왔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특별한 동생을 사랑하니까요. 근데 어렸을 때 많이 싸우고 제가 많이 때렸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 그래서 사실 어, 제 동생들은 <laughs> 저를 좋아하겠지만 아주 꼬맹이 때 많이 때렸어요. 이 나이가 터울이 두 살밖에 안 될 것 같고, 또 막내 동생이 남동생인데 약간 징징댈 때마다 꿀밤을 많이 때려갖고, 음, 그래서 사랑하기 때문에 제 동생들이 어, 제가 저보다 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당연히 어리니까, 어, 저보다 어리니까, 그래서 어, 꼭 와서 어, 제 마지막을 배웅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호빵맨이 나오는 잼 아저씨를 아시나요? 저랑 닮았죠? 네. 제가 원래 얼굴이 둥글둥글해서 옛날에 스머프에 똘똘이 스머프 중고등학교 때는 네, 그런 별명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코 같은 게, 이게 볼 같은 게, 얼굴 같은 게 둥글둥글해요. 어, 유전입니다. 네. <laughs> 한 가지만 마음에 새길 수 있다면 어떤 말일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 이 말이 너무 좋은데요? 어, 김수환 추기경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에게 전한 유언은 고맙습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예요. 저도 만약에 여러분께 꼭 한마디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고맙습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제가 김수환 추기경만큼 훌륭한 분은 아니지만 늘 마음에 품고 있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어, 교수님도 죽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건 어떻게 이겼는지 궁금합니다. 어, 많았습니다. 뭐 아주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도 그런 적 한 번이라도 있겠죠. 시험을 망쳤을 때라든지 아니면 음, 저는 가장 최근에는 사랑하는 사람이 떠났을 때 정말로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사실은 일어나지를 못하는데 또 장남이고 또 어머니가 사랑했던 아들로서 해야 될 도리고 또 제가 주저앉기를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분명히 이만하면 괜찮은 삶이라고 말씀하시고 떠나셨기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고 하셨지만 너무나 슬펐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가슴속에 늘 슬픔을 켜켜이 쌓아놓고 사는데요. 그럼에도 오늘 여기 나와서 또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또 이렇게 즐겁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건 아마도 사랑의 힘이 아닌가, 그분의 오랫동안 저를 지켜줬던 슬픈 마음. 지금도 약간 눈물이 나려고 해서 돌아보겠습니다. 중학교 선생님이 계시네요. 요즘 책 읽기 수업을 하고 있는데 매주 시체를 보러 갑니다를 아이들이 재밌게 몰입해서 읽더라고요. 중학생이 아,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안락사 혹은 존엄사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는 모습을 보인답니다. 웰다잉하기 위해서 중학생 아이들에게 조언 한마디 부탁드려요. 그래서 중학교 선생님이시라면 저보다 더 잘하시겠지만 어, 내 인생에서 이만하면 좋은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를 늘 끊임없이 평생 한 가지만 해서는 못 사는 거 아시죠? 내가 좋아했던 거라고 생각하는데 중간에 또 싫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또 직업이 되면 안 좋아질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고려해서 내가 어떤 삶을 살 건가 고민해보는 거. 음, 사실 나는 매주 시체를 보러 간다도 사실 그런 목적에서 쓴 거거든요. 그래서 유한한 삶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한번 좀 고민해보자. 그래서 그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올 일월에 암 진단을 받고 수술하고 항암 치료 중에 제 책을 만나게 됐다고 하셨네요. 재발을 피할 수 없겠죠? 어떻게 하세요? 재발을 피할 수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두려움 속에서 책 잘 읽고 좋은 생각 많이 할게요. 감사 인사입니다. 어, 저는 열심히 치료받으시고, 그러면 아시겠지만 요즘에 약이 많이 좋아져서 또 여러 종류에 따라서 완전 관해도 많고요. 희망 잃지 마시고 재발하면 또 이 차 약, 삼 차 약까지 요즘엔 다 씁니다. 그리고 절대 밥 잘 드시고요. 뭐든지 잘 드셔야 돼요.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말 다 거짓말이고요. 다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밥이든 열심히 잘 드시고 꼭 다음에 또 제가 책을 언제 낼지 모르겠지만 그때 또 오셔갖고 아, 이제 다 나왔습니다 하고 저랑 같이 또 얘기 한번 하시죠. 교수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엉덩이는 한 개인지 두 개인지. <laughs> 아, 예, 이거 굉장히 난제인데 일단 엉덩이라는 건 전체를 부르는 한 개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엉덩이의 구성 요소 두 개의 볼때기가, 볼때기 같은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수님께서도 치팅 데이가 있으신지요? 그럼요. 매일이 치팅 데이입니다.
저도 유혹에 약하고 다만 이제, 어, 허리 사이즈를 삼십이를 계속 유지하려고 그래서 오랫동안 노력하고 있어서 그 조절을 합니다. 뭘 먹으면 부지런히 돌아다니려고 노력합니다. 일상 중 소소한 일탈행위가 뭔지, 어, 밥 먹고 눕는 거? 네. 이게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가끔 밥 먹고 눕습니다. 바로. 그러면 아내가 이거를 다른 사람이 보면 어떨까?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시 일어나서 한 산책을 한 바퀴 하고 옵니다. 저녁 때 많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일탈행위, 여러분도 눕지 않으세요? 가끔씩? 누워서 그 뭐죠? 유튜브 빨리 보는 거? 쇼츠. 그거 보면 기분이 좀 이렇게 편안해지잖아요. 스르르 졸리면서. 그때 이제 그 인슐린 피크가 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게요. 바쁜 일상 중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독서도 다방면으로 하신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는 시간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요? 어, 정말 힘듭니다. 제가 잠은 꼭 일곱 시간 자려고 노력하고요. 다만, 어, 다른 짓을 많이 안 하려고 그래요. 예를 들면 제 데맨톡은 구독하셔서 감사하는데 전 유튜브를 잘 안 봐요. <laughs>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저를 보신 분도 계신데 저는 그것이 알고 싶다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은 웨이브나 아니면 뭐 네이버에 이렇게 조금 나온 걸 보는데, 예, 그래서 일찍 자고 좀 빨리 일어나서 시간 효율적으로 쓰려고. 왜냐하면 제가 책도 읽어야 되고 책을 제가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누워서 그거 하는 것보단 책을 읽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 사실 유튜브보단 그래도 데맨톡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훨씬 많이 볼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좀 바쁘게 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시간 관리장 이런 것도 쓰지 않는데 이제 그런 건 합니다. 수첩이나 아니면 스마트폰에다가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무조건 이걸 하자. 약간 빠듯하게 적어놓고 그때는 몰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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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을 꾸역꾸역 해나가고 있는데 요즘에 가끔 힘들어서요. 데맨톡을 그만할까 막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네? 어, 관계자분은 아니시죠? <laughs> 네, 그랬더니 그 같이 하시는 분들이 안 된다고 해서 저도 한 일 년은 좀 더 열심히 네, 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리 저도 고민이 많아요. 근데 열심히 하려고 노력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극적으로 끝났네요. <laughs>